클릭 한 번으로 나의 노후가 여섯 배 행복해지는 방법. 실시간으로 투자 가능한 근저당권 상품. 지금 바로 당신의 계좌에 현금이 흐를 수 있는 바로 이 상품. 수십 번의 설명보다 한 번의 진짜 상품을 소개합니다. 이제는 말이 아니라 숫자로 증명할 시간입니다. 투자 가능한 상품을 지금 공개합니다. 자, 이제부터 오감을 집중하셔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 어디에 있는 투자 상품인가요? 이곳은 인천광역시 연수구 동춘동 천사십삼 세대로 형성된 계단식 구조의 공동주택 구 년차 건물의 최고 이십삼 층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입지, 주거 인프라, 도로 접근성 모두 양호한 투자 상품입니다. 이. 이 투자 상품은 얼마짜리인가요? 케이비 시세 기준은 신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금융사의 대출 담당자는 현장 공인중개사 다섯 곳을 통해 감정가를 산출했습니다. 또한 실거래 가격을 세밀하게 검토 후 인근 유사주택의 평균 가격을 산출했습니다. 그 결과 최종 감정 가격은 기준층 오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오억 사천오백만 원, 저층은 오억 삼백만 원에서 오억 천육백만 원으로 평가했습니다. 잠깐, 그렇지만 질권나라는 이 상품의 가격을 믿지 못합니다. 질권나라는 의심이 엄청 많아요. 더 보수적이고 안전한 감정 가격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질권나라의 감정팀은 당사에 특화된 시스템을 도입하여 질권나라의 수석 감정사 네 명의 철저한 분석으로 향후 십 년 대한민국 부동산의 가치에 대한 시뮬레이션 적용의 결과 이 상품은 오억 원으로 최종 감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투자 기초 자산의 부실을 대비해서 실제로 경매가 발생이 될 경우 낙찰 예상 가격을 약 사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산출했습니다. 삼. 권리관계는 어떻게 되나요? 금융사에서 대출을 받은 채무자, 즉 이 주택의 집주인은 선순위로 금융사에서 대출을 받은 동시에 삼억 오천일백칠십만 원으로 근저당권이 설정됨이 확인됩니다. 그 후 이 집주인은 추가 자금이 필요하여 질권나라의 우수 고객사 주식회사 한국대부금융에게 원금 이천팔백만 원을 대출받은 후 사천이백만 원으로 근저당권을 설정했습니다. 즉, 당신은 주식회사 한국대부금융이 부동산 근저당권에 이천팔백만 원까지 투자가 가능하고 사천이백만 원까지 넉넉한 안전장치를 당신에게 제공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당신도 대한민국의 민법의 보호를 받고 강력하고 안전한 담보를 얻은 현명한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사. 근데 이 상품은 얼마나 안전한 거예요? 만약 당신이 투자한 금융사가, 즉 주식회사 한국대부금융이 이자를 안 주거나 핑계대고 미루거나 삼 개월 이상 연체를 할 경우 질권나라는 당신과 힘을 합쳐 이 부동산의 집주인의 동의 없이 그리고 금융사의 동의 없이 즉각 임의경매를 신청할 것입니다. 그럼 금융사는 엄청 긴장을 하겠죠? 거의 구십오 퍼센트는 즉시 정상 지급을 하게 됩니다. 어머! 그런데도 경매를 신청했는데도 금융사가 당신에게 이자를 안 준다고요? 그럼 경매가 정상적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시간이 흘러 낙찰 후 최종 배당기일에 선순위 은행 채권을 먼저 배당 후 주식회사 한국대부금융은 삼천육백만 원이라는 여유분이 확보됩니다. 근저당권 금액인 사천이백만 원까지 다음 순위로 배당을 받습니다. 그런데 당신의 돈은 걱정 마세요. 해당 법원에서는 금융사에게 바로 배당하지 않아요. 왜냐고요? 당신이 금융사에게 이천팔백만 원을 빌려주고 사천이백만 원만큼 질권 설정을 했잖아요. 즉 한국대부금융의 안전한 자산인 부동산 근저당권에 당신은 질권나라를 통해서 검증된 상품인 것을 확인 후 투자했고 근저당권부 질권 설정으로 금융사를 꼼짝 못하게 묶어둔 것입니다. 그래서 법원은 당신의 허락 없이 절대 절대 금융사에게 돈을 배당하지 않아요.
T minus ten, nine, eight, seven.
너무 안전하고 든든하죠? 이처럼 민법의 보호를 받고 투자를 하는 게 있을까요? 감히 단언컨대 질권나라가 유일할 것입니다. 저희 질권나라는 수익률 회수의 가능성, 민법의 구조 등 모두 명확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오. 근데 어떤 기준으로 이 상품이 B 플러스 등급인가요? 네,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저희 질권나라의 수석 감정팀은 해당 투자 상품에 대한 분석을 다섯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일. 질권나라의 보수적인 상품 평가액. 이. 입지 그리고 건물의 연식과 주거의 구조. 삼. 동일 또는 인근의 부동산 경매 낙찰 이력. 사. 시세 대비 담보금액의 평가액. 마지막 원활한 배당의 가능성. 이 모든 요소를 종합적으로 평가 후 B 플러스 등급을 부여했습니다. 이런 근저당권부 질권 투자 방식은 수익성과 안정성이 동시에 확보된 시스템입니다. 육. 요약 정리. 인천광역시 연수구 동춘동 소재의 아파트 근저당권에 당신은 이천팔백만 원을 투자 후 근저당권부 질권 설정으로 사천이백만 원까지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투자한 다음 달부터 금융사에게 매달 이십팔만 원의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연수익률 세전 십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저위험 고수익 시스템이죠. 당신은 담보받고 투자를 했으니 발 뻗고 편하게 잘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변수로 인해 해당 상품이 경매가 발생될 경우 당신이 투자한 부동산을 소유하고 싶다면 당신이 염가로도 유입이 가능하고 매각 시 자본 차익도 실현 가능합니다.
이제는 흐름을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직접 당신의 계좌로 돈이 흐르게 하세요. 매달 이자를 받다가 덤으로 시세 차익까지 누리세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질권나라. 지금 바로 질권나라에 문의하세요. 영상 바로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면 질권나라 홈페이지를 빠르게 방문할 수 있습니다. 질권나라의 빠른 문의창에 희망하시는 상품 번호를 기재해주세요. 지금 영상의 투자 상품은 오십삼 번 상품입니다. 또한 현명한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는 전자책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렇게 훌륭한 질권나라의 실전 투자 상품은 항상 월수금 오전 여섯 시에 공개됩니다. 많은 기대를 바랍니다. 지금 구독하고 놓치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영상 아래 작은 글씨 더보기를 누르시면 질권나라 홈페이지와 전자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의 노후가 여섯 배 행복해지는 방법을 꼭 읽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이상 올바른 투자 문화를 선도하는 질권나라였습니다. 지금 바로 질권나라 홈페이지에 방문하셔서 상품번호 오십삼 번을 입력 후 문의를 남겨주세요. 그럼 당신은 경제적 자유의 행복을 맛볼 수 있습니다.